10월 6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유전 형질입니다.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갈라디아서 1장 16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 해결하셔야 하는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내가 더 이상 나는 거룩하지 않고 거룩해질 가능성도 없다고 말할 수 없는 유전 형질을 내게 주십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거룩해야 한다는 말씀뿐이셨다면 주님의 가르침은 절망 외에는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중생하게 하시는 분으로서 내 안에 주님의 거룩한 유전 형질을 넣으실 수 있는 분이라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해져야 한다고 요구하시는 그 의미를 알기 시작합니다. 구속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 안에 있었던 유전적인 성향을 우리에게 넣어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기준은 우리 안에 넣으신 그 성향을 전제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입장에서 결정해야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나의 죄에 대한 판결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거듭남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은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절박해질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그의 영에 넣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의 개인적인 영이 하나님의 아들의 영에 의해 힘을 얻게 되면서 그 사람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됩니다. 구속의 영적인 기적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 새로운 성향을 넣으실 수 있다는 것이요. 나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절박하게 되어 나 자신의 한계를 알게 될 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절박한 그곳까지 가야 합니다.
내가 그 필요를 의식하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 성향, 곧 책임있게 순종하는 존재를 내 안에 넣으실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에 의해 죄의 성향이 전 인류에게 들어온 것 같이 다른 사람에 의해 성령께서 전 인류에 들어오셨습니다. 구속은 죄의 유전으로부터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흠없는 유전, 곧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때 가장 처음 깨닫는 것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죄인 중에서도 처절하고 파렴치한 죄인인 우리에게 아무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난 자들의 공통적인 고백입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나는 그래도 괜찮은 죄인이라 여기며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의 우위에 놓고 내가 그래도 낫다는 것을 주장하려 한다면 아직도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의 깊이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어떠한 소망도 애초에 없었습니다. 주일 예배에서 들었던 간증처럼 우리에게 있던 것은 더럽고 추악한 모습, 바로 죄투성인 모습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룩한 유전 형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내 죄의 깊이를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삶 속에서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절박한 나의 한계를 알게 될수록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나에게 전혀 소망 없음을 인정하며 예수 없이는 안 된다는 절박한 심정이 있으신가요? 진정으로 예수가 내 인생의 유일한 답이라고 고백하며 살고 있는지 오늘 하루 가운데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 점검하고 답해보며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붙드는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담으로 인해 죄가 들어왔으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나의 더럽고 추악한 죄인됨과 보혈의 은혜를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혹시 아직도 내가 더 나은 죄인이라 여기며 나의 의를 내세우려는 모습은 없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안에 있는 소망을 붙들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